자, 요것도 다시 왔네요. 어, 지겹다 이것도. <laughs> 요것도 일단은 다시 한번 좀 내려서 해볼 것 같네요. 음, 요거 뭐 이십일 회 별 메모장 있으니까 빠르게 하는 게 낫겠죠? 음, 팔십팔 렙. 뭐냐고? 이거 이거잖아.
세계의 이미 무너졌다.
자, 빨리 볼게요. 이것도 일단 육백칠 방 사육사 육이오 축팔티, 예, 팔티에다가 올, 올칠악세죠. 칠칠칠칠칠칠이고 룬까지 브로치까지 다 칠, 칠칠룬에 칠칠 브로치, 십 펜에 오네기 오면감, 고급 오펜타에다가 삼축시계. 가격을 내리는 거죠, 가격을. 음, 모뎀살 리더기 무증 사 퍼센트. 이거 삼백오십이 네 명 왔어, 사실 형들. 알겠지만 그때 삼백오십 부른 사람 여기 있지. 누가 불렀냐 그때 끝나기 전에. 이거 오백에 무조건 팔았어야 됐어. 오백오십 시작했을 때 오백에 팔았어야 됐어. 이거는 오백에 누가 불렀을 때 팔았어야 되는데 그때 삼백오십 부른 사람 누구예요? 쪽지 말고 그때 방송 끝나기 전에. 아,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된 거는 뽑아둔 거랑 다 넣어놔야지 뭐. 전설 하나가 나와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형님 거는 나중에 전설 같은 거 뽑아도 그냥 그대로 가겠습니다. 어, 형님 거 영웅전설 뽑고 승격 같은 거 해놔도 형 거는 편안하게 그냥 이 새끼가 뽑든 말든 그냥 어차피 그게 그거니까 그대로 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은 해줘야죠, 형님. 음, 형 거는 그냥 뭐 큰 차이 없으니까 그냥 하고. 음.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유일 초월이고,
진실보다 아름다운
우르피아, 엘칸, 불칸 다 싹 돼 있고요.
시작이다.
라울라 여기도 이 차, 삼 차까지 싹 돼 있고, 요것만 승격하면 이제 끝나죠.
제 길을
그러니까 여기 요거까지가 이제 끝나고, 얘네 두 개는 뽑아야 되는 거고.
일으키는 자이다.
음.
진실 어둠의 심장.
전설은 사십팔 개 있고요. 사십팔 개 있고.
지
그래서 초월신화가 장점이죠. 이건 사실 아가시온 초월신화, 클래스 초월신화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 단 네 개에다가 일 단이 사십일 개입니다. 이 단, 일 단이 사십일 개. 영웅은 지금 여섯 개 빠지고, 수정할 것들은 바로바로 수정할게요. 그래도 초월은 다 돼 있어요. 뽑아놓은 거 초월은 다 돼 있고, 승격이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십 개, 칠십구 성이고요.
진실.
희귀도 풀이고. 초월은 이게 초월할 때 신화가 들어가니까 쉽지 않죠. 어, 맞지. 초월 유일은 쉽지 않지. 그리고 이거 아우라 그 오정령까지 다, 해, 다 해놨고, 오정령의 일 승, 그 다음에 안타파프 넣어놨으니까 끝났죠. 아우라는 끝났고, 스켈루스 삼 단까지 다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일 정령까지 해놨죠. 스켈루스도. 그 다음에 미미르, 아, 미미르가 아니구나. 헬리오스 뽑아놨고, 헬리오스 새로 나온 거. 그리고 안타 삼 단이 중복이기 때문에 또 한 번 도전해가지고 그 미미르 뽑으면 되겠죠. 미미르. 미미르 뽑으면은 끝나고, 나머지도 반, 삼, 뭐, 뭐, 뭐 삼 단까지 돼있죠. 안타만 이제 일 정 돼있고. 그래서 요거 미미르 뽑으면은 끝나는 거. 십칠 전인 융합이고요. 융합 다 해놨고, 일, 이, 일, 이 정. 그리고 열두 개 빠지고요. 융합 다 해놨어요. 융합 다 해놨고, 삼십육 정이고요. 삼십육 정에 승격은 이십 승입니다. 이십 승. 뭐 나중에 올리시면 되고. 팔, 십, 열세 개 빠지고, 희귀는. 컬렉이 육십사 점 칠, 육십사 점 칠에다가 팔팔팔육, 육십사, 백삼십오 개. 이벤트 육십사. 연구가 요거 여섯 개 빠졌죠? 여섯 개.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이건 연구가 아니고. 다섯 개 빠지나? 이벤트, 아, 여기 있네. 요거까지 여섯 개. 요거까지. 혼은 백이죠. 혼 백이고, 전설이고요. 올 마이너스 일. 각성 은하수는 좋죠. 각성은 사각풀 연속에다가 십, 십, 십의 이 단계, 네, 풀, 풀, 요거가 십일, 십일, 십이 이 단계 풀이고요. 그 다음에 구구구 일 단계고, 칠각풀의 팔은하수죠. 칠오, 칠오오에다가, 아, 칠오육이죠. 칠오육에다가 오오에다가 오오고요. 정탈은 파른하수 계정. 파른하수에 십이에 칠삼, 육에 오삼에 삼삼. 숙련도 뭐 색깔 맞춰놨고 바꾸면 되겠죠? 모아가지고. 클래스는 오브 세 개까지 다 있는 거, 미라클 볼트까지 있고, 요 하이큐까지 있는 치전스, 프리일 제외 계정, 이머디 임페투까지 있고요. 오브에다가 뭐 하이드 있고요. 연계 전개 보자면은 연계가 지금 삼십 개에다가 삼십칠 개, 두 개 빠지는 삼십칠 개고, 어택퀵, 포션 삼, 쓰러 삼, 이뮤, 위닝, 앱소로큐, 스레투, 서포트, 이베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호에가 열네 개죠. 열네 개. 열네 개짜리고, 그 명코는 일억 오천만, 신탁은 사공팔공만. 자, 희귀 여덟 개. 아티 같은 경우는 전설 세 개인데 오브 두 개 쓰고 있습니다. 홀리포크스랑 저지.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육십삼 개고요. 오브 다섯 개 쓰고 있어요. 씨씨 사 퍼센트, 평타 삼, 평타 리더, 피브이, 치저이, 보스추댐, 평타 육에 요거 더블에다가 절대명령 삼이네요. 음.
템은 뭐 오타락 각인이고요. 나머지들 영템들 뭐 한마디 여기까지 뭐 해봤자 뭐 얼마 안 하니까 그냥 뭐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도 뭐 돈 되는 거는 뭐 다 이런 것들은 큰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clears throat> 펜만 보면은 뭐, 어, 리더고 스낵 이 퍼센트짜리 이만 이천 점, 이만 이천 점, 만 칠에다가 만 육, 마스터 원이고, 그래서 요렇게죠. 어, 여기까지 했는데, 자, 삼백팔십 있어요. 초월 유일형들 없어. 어, 다른 사이트 초월 유일돼 있는 거 유일, 그냥 유일만 쳐도 아마 최저가일 거예요. 유일이 없고, 유일 중에서도 초월 유일은 아예 없어요. 오백 원도도 없을 거야. 각성 은하수 팔각풀 팔, 아, 칠각풀 팔은하수에 쌍초 클래스 아가씨는 좋고, 뭐 칠전 쓰는 거가 기본적인 거고, 컬렉에 밀리는 거죠. 컬렉. 소울로 바꾸면 되겠죠. 소울로 바꿔가지고 쓰면 돼, 낫겠지. 음. 소울이 사량 일 등이라고 하더라고. 어, 소울이 많이 좋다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뭐 본인이 가져가고 싶다 얘기해 보세요. 어.
왕, 왕콩이 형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삼백오십이 몽키 형이 그때 불렀었구나. 음. 삼백오십 쪽지한 형들도 지금 보고 있나? 이거 삼백오십에 달라고 한 형들 세 명 더 있거든. 혹시 그 세 명이 더 있었으면은 사실 경매도 나쁘진 않거든, 내 생각에는. 그 네 명 다 모였으면은 사실 그 네 명이서 경매하면은 뭐 삼백육십이 돼도 사실 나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음. 냉정하게. 그냥 있을 때 파는 게 낫다는 생각이거든, 사실. 지금은. 음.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진짜 없어. 삼팔공 있어요? 잠깐만요. 삼오공에 유일 그거에 초월이 안 돼 있잖아. 사실 저는 그 따, 타 사이트는 아이디 자체가 없어가지고 볼 거면은 형들 아이디 빌려서 해야 돼. 음. 삼칠공 있어요, 그럼 형들? 삼칠공? 삼오공은 지금 보고 있거든요, 형들. 삼오공은 네 명 있고 삼칠공에 가져가실 분 있어요? 삼칠공이면 지금 여기서 삼칠공이면 정리되고 왔어요. 또 끝나고 또, 연-, 또 연락하지 말고. 테슬라 물 타야 되냐고? 테슬라 뭐 테슬라 물이 문제가 아니라 테, 트럼프가 뭐라 한마디 하면은 테슬라고 뭐고 다 죽는데 뭐.
아, 삼칠공 없어요? 미치겠다. 삼백오십. <laughs> 잠깐만요. 아, 이게 진짜. 근데 여기 본주형도 물 타야 된대. 그래서 이 형이 사실 팔고 싶지 않은데, 이 형이 팔고 싶지 않은데 <laughs> 이 형 물 타야 된다고 지금 고민을 많이 하네. 삼오오까지 왔네. 삼오오면 가져가요. 또 하-, 카톡으로 삼오오 한 명 오셨네. 삼오오 이상 있어요? 음, 삼, 삼오오까지 왔다. <laughs> 아씨. 삼오육은 뭐야. 미치겠다. 어. 오 단위로 하시죠, 형님. 아씨. 야, 유일이 무슨 쿠팡처럼 만 원으로 올리가냐. 어? 유일을 쿠팡처럼 올리네. 삼육공? 삼육공 이상 없으면 삼육공에 그러면 갑니다, 형들. 삼육공이나 씨, 삼칠공이나 삼팔공이나 비슷하긴 하지. 어, 롱충이 형이 삼육이. 삼육이 없으면 삼육이 이만 원이면 인정합니다. 어, 삼육이 안, 안 되면 지지? 삼육삼? 어, 지지잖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삼육삼도 인정, 인정할게요. 미치겠다. 그 라이브가 아니라고 나오는 거는 라이브 버튼 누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핸드폰이든 뭐 핸드폰이든 그거는 똑같아요. 뭐 삼육사도 나왔어? 삼육오? 봐봐. 봐봐 형들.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라이브 보, 보이시죠? 요거 요거 보이시죠? 라이브 요거 보이시죠? 요게 지금 빨간색 점이 안 들어왔잖아. 라이브 아니야. 요거 무조건 요거 눌러줘. 빨간색 점 들어왔지. 라이브야. 요 빨간색 점 들어오면 라이브야. 요거 점이 없으면 라이브가 아니에요. 오케이? 어, 어 얼마야 지금? 삼백육십오만 원인가? 몽키형? 어, 어, 삼육오 더 이상 없죠? 그러면 삼육오 이상 없으면 삼육오로 할게요. 오 초 세고 나갈게요, 이거. 오, 사, 삼, 이, 일. 더 delay로 오 초만 더 셀게요. 오, 사, 삼, 이, 일. 이 채팅 되, 되는 거죠, 형들? 아까 멈췄나? 어, 오케이. 네, 삼육으로 할게요.